네, 오늘은 노아의 때와 같이 란 제목으로 특강 예순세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전 세계가 이상 기온으로 인하여 큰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믿는 자들은 자연스럽게 아, 이제 이 세상에 종말이 가까웠구나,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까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이 오실 때가 되면 이 세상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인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이 특강을 듣다 보면 평소 여러분들이 알고 있었던 마지막 때에 대한 생각이 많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길지 않은 이 특강을 끝까지 잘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만약 그렇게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점점 가까워오고 있는 이때에 마음에 조금의 요동함도 없이 그저 구원의 예수 이름을 찬양하고 그 구원의 예수 이름만 증거하며 사는 삶이 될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특강을 하는 것입니다. 자, 과연 예수님 오실 때쯤 이 세상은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성경은 여러 가지로 증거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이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친히 말씀해 주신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이 임하실 때쯤 이 세상은 홍수전에 노아의 때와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렇다면 홍수 전에 노아의 때는 어땠을까요? 예수님은 한마디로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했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홍수 전의 사람들의 모습이었고 이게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해 있는 요즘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는 것은 정상적인 삶의 일부분이 아닙니까?
이런 것들은 크게 문제가 되어 보이지 않는데 아무튼 예수님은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할 때의 사람들의 모습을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우리들의 일반적인 상상을 깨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들이 생각하는 마지막 때 사람들의 삶의 모습은 어떤 것입니까? 무언가 흉악한 범죄를 저지르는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즘 자주 일어나고 있는 묻지마 폭행 같은 것이라든가 아무튼 뭔가 인면수심의 범죄가 일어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아, 정말 마지막 때가 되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인데요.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마지막 때가 되어도 사람들의 삶의 모습은 특별히 바뀌는 것이 없다 이 말씀입니다. 잘 생각해 보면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세가 돼서 흉악 범죄가 일어난다 그러는데요. 알고 보면 그렇지 않다 이 말이에요. 첫사람 아담의 장남 가인을 생각해 보면요. 그는 동생을 쳐 죽인 흉악 범죄를 저질렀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고 얼마 안 돼서 이러한 흉악한 범죄가 일어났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요즘 온갖 종류의 성범죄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알고 보면 이런 것들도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그 옛날에 다 일어났던 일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율법에 그런 성적인 범죄를 범치 말라고 규례를 정해 주셨던 것입니다. 천재지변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예전보다 횟수가 더 요즘 많아진 것은 사실이지만요. 옛날에도 천재지변은 많이 일어났었습니다. 노아 홍수를 생각해 보십시오. 요즘 홍수로 난리나, 난리 났다고 하는데 노아 홍수와 비교가 안 되는 것입니다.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까? 마지막 때라고 사람들의 사는 모습이 이전보다 더 특별히 달라지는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팔 절에도 보면 예수님은 예수님 오실 때가 되면 롯의 때와 같을 것이라고 하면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팔고 사고 집을 짓더니 그랬습니다. 여기에도 보면 롯의 때는 노아의 때와 다른 것이 없고 단지 팔고 사고 집을 짓는 것이 더 추가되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건 역시 정상적인 삶의 일부분이 아닙니까? 팔고 사고 집을 짓는 것.
그럼에도 예수님은 예수님이 재림할 때쯤 사람들은 이런 모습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말씀하신 예수님의 참 속뜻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런 행위를 하게 한 사람들의 그 마음 상태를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거부한 사람들의 마음은 어떤 상태일까요? 그 마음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행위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을 성경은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록 그 행위가 겉으로는 보기에는 악한 것이 아닐 수도 있고 어떤 경우는 선한 행위를 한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그런 행위들은 다 죄의 산물에 불과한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행위를 보지 않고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때 복음을 거부한 사람들의 모습은 여느 때와 같이 일상적인 삶을 사는 것 같지만 실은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고 있는 것이다, 이 말씀입니다. 노아의 때 사람들을 생각해보면 그들은 노아로부터 분명 백이십 년 뒤에 홍수로 멸망한다는 소식을 들었고 그러니까 나와 함께 방주를 만들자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무슨 홍수로 멸망하느냐 하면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저 장가들고 시집가고 그렇게 일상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은 다 홍수로 멸망을 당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까운 이때 사람들의 모습이 노아의 때와 같다는 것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여러 매체를 통해서 또 여러 전도자로부터 복음을 듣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이 세상은 다 불로 태워지고 사람들은 심판을 받고 불못에 떨어진다. 그러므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그 믿음으로 살자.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 마음이 더 강팍해져서 오히려 비웃고 있습니다. 무슨 심판이냐, 무슨 불지옥이냐 그럽니다. 그러면서 노아의 때 사람들과 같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장가들고 시집가고 팔고 사고 집을 짓고 있습니다.
그러나 꼭 알아야 할 사실은 반드시 성경대로 하나님이 때가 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거라, 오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예수님을 거부한 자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고 영원한 불못으로 떨어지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은 오늘 말씀을 경홀히 받아들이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노아 때 사람들이 노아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은 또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노아 시대 때 홍수가 나기 전까지 이 세상에는 홍수가 날 기미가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그때까지 성경에 보게 되면 이 땅에 비가 왔다는 말씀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노아의 말을 허무맹랑한 말로 치부하고는 더욱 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갔던 것입니다. 홍수 전까지는 그러므로 그런 그들의 삶의 방식이 태양빛 아래서 허구한 날 방주를 만들고 있는 노아보다는 더 지혜로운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홍수로 다 멸망당했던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하는 삶이 정말 지혜로운 삶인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때가 되면 이 세상에 다시 오셔서 예수님을 거부하는 자들을 다 불러서 심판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도 보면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하신 것은 하늘에 오르시면서 하신 말씀인데 지금은 그 이후 이천 년이 지난 시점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예수님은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더구나 사람이 죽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한 불못에 떨어질 것 같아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예수 믿고 자기를 부인하면서 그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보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것이 더 지혜롭게 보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노아의 때 말씀하신 대로 홍수로 멸망하게 하신 것처럼 예수는 반드시 오셔서 그 말씀하신 대로 불신자들을 불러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은 이 말씀을 잘 귀담아 듣고 내가 그동안 주인 되어 산 것을 하나님께 회개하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은 자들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이게 지혜로운 거예요.
그러므로 이 노아의 때와 같은 이때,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이때, 우리는 더욱 모이기를 힘쓰고 예수 이름으로 모일 때마다 말씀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도하심을 따라 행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안식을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오직 구원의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만 높이고 자랑하면서 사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